통영의 유자농장입니다. 오늘 벌써 통영에 온 지도 꽤 됐네요. 지금 유자들이 노릇노릇해지고 있고요. 아, 날씨가 너무 좋네요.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유자 이거 하고 있습니다. 편백나무 너무 좋죠? 유자들이 크고 있고요. 닭이 몇 마리 나왔네요. 오늘 추워가지고 일찍 안 나오네 애들이요. 오늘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유자도 이제 좀 더 빨리 노랗게 익을 것 같습니다. 저 멀리 이렇게 바다가 있어서 해풍을 또 적절하게 맞고 있습니다. 한번 얘는 곧 죽을 것 같아요. 노랗게 됐네. 유자가 올해 작년보다는 조금 덜 열린 것 같아요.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너무 좋아. 그리고 오늘 산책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. 따라오시죠. 손님들 와서 이쪽까지 이렇게 걸어오면 좀 힘들어하세요. 그래서 대부분 밑에 계시려고 하더라고요. 와, 여기 아주 큰 나무가 있죠. 푸조나무입니다. 푸조나무. 여기까지 오면 사실 더 아늑하고 책 읽고 싶고 쉬고 싶고, 약간 이 나무, 이거 와, 이 푸조나무 이거 이 농장의 약간 보호수 같은 느낌? 크죠? 아주 큽니다. 아주 커. 아주 커요. 잘생겼습니다. 여기 벤치 하나 고즈넉히 운치 있게 갖다 놨는데, 요런 느낌.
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정말 저 푸조나무, 와, 정말 크죠. 요 밑에 이제 유자나무들이 꽤 많죠. 노랗게 익어가는 애들도 있고 아직도 요런 애들도 있고. 유자 가시 보이시나요? 가시. 예. 이거 딸 때 아무나 따면 <laughs> 많이 후회하시더라고요. 힘들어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유자나무들이 쫙 이렇게 있습니다. 유자 맛있죠. <laughs> 해가나 올해도 유자를 딸 것 같습니다.